네, 안녕하세요. 그냥 영어의 찐제인쌤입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본 그 본문을 가지고 그 본문에 있던 여러 가지 표현에 대해서 한번 상세히 알아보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adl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죠. Cradle. 어, 그때는 이제 동사로 사용을 했었어요. 어, she could cradle it in both arms 해가지고 it은 the container, 어, 그 양동이를 어, 가리키는 얘기였죠. 그래서 그 양동이를 어, 양손에 어, 안을 수 있었다. 이런 표현을 어, 배웠습니다. 그래서 cradle 하면은 어, 거기서는 이제 동사로 나왔었고요. 명사로 보면 아기 침대가 있더라고요. 예, 그 서양에서 어, 쓰는 그 아기 침대를 보시면 그것도 a cradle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동사 위주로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She was cradling the injured man's head in her arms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the injured man's head 하시면 다친 어떤 남자의 머리라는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부상당한 남자의 머리를 was cradling, 안고 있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e cradled her face in his hands 라고 하시면 her face니까 그냥 얼굴을 he cradled, 감쌌다가 되는 거죠. 네, 양손으로. The old man cradled the tiny baby in his arms 라고 하시면 노인이, 한 노인이 the tiny baby, 작은 아기를 cradled, 안고 있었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하시면 되죠. 음, 보시면은 다 이렇게 어, 양손으로 음, in his hands, in her arms, in his arms 라고 하는 표현들과 같이 쓰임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in both arms 라고 해가지고 어, 교과서에서도, 그러니까 그 영어 소설에서도 그렇게 적혀 있었죠. 음, 상상을 해보시면서 영어로 옮기는 어떤 단어의 선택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Tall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 생각이 나시나요? Tall for her eleven years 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죠. 예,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보는 김에 한번 어, 다른 부분들도 한번 엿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보시면 five feet tall. 어, 굉장히 이것도 키 얘기할 때 많이 얘기를 하죠. 우리는 센티미터로 얘기를 하는데 어, 서양에서는 이제 feet이라고 하는 그 단위로 어, 키를 얘기할 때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one foot 단위는 어, 사, 센치로 얘기를 하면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약간 넘긴 하는데 음, 이런 식으로 약 한 삼십 센티미터로 생각을 해주시면 어, 나중에 우리가 이제 환산했을 때 계산하기 편하죠. 그러면은 five feet tall 하면은 어, 약간 이제 백오십에서 한 백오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키를 가진 사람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tall trees, 예, tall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써가지고 상대적으로 키를 나타낼 때, 예, 이렇게 쓰죠. 음, 키 큰 나무들. 세 번째는 a tall book 하면은 장서입니다. 이게 예, 긴 글이 있는 어, 그런 책이 있죠. 그거를 우리나라 말로 장서라고 하잖아요. 분량이 굉장히 많은 책을 장서, 그거를 영어로 a tall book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번째로는 a tall story 그러면은 뭐 키 큰 이야기 뭐 이게 아니고요. 여기서 a tall story 이렇게 얘기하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 엄청난 얘기들, 예, 좀 과장된 얘기들, 음, 좀 과장이 지나친 얘기들, 이런 것들을 a tall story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로치고 incredible, 굉장한, 예, improbable, 믿을 수 없는 거, highly exaggerated, 굉장히 과장된 이렇게 표현을 해놨죠. 이런 의미가 여기서는 tall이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런 표현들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tall for her eleven years 해가지고 tall for one's 네, 소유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나이가 나오고 years 이렇게 하시면 그 나이에 비해서 키가 큰이라는 하나의 표현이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기억을 하셨다가 나중에 이제, 어, 쓰실 때 쓰시면 좋겠죠. 그래서 그때 tall for eleven years 나야 이렇게 했으니까 어, 나야라고 하는 애가 열한 살에 비해서 키가 컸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이에 비해서 키가 큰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handle이라고 하는, 어, 부분이 있었죠. 그 handle은, 어, 그 A Long Walk to Water 이라고 하는 그 소설에서는 어, the handle 해가지고 손잡이라고 하는 명사의 형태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동사의 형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기 위해서, 어, 제가 작성을 해봤습니다. Grasp by the hand. 그래서 손으로 뭔가를 집을 때, 음, handle, 짚다, 잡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 교과서에 나오지는 않지만, 어, 하나 알아두자는, 음, 그런, 어, 의미에서, 그런 취지에서 한번 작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Fly off the handle. 그러면은, 어, off the handle 하면은 뭐 붙잡고 있는 거를 떨어뜨리, 이게 떨어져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fly 하니까 그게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화나는 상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화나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화나다도 있지만 좀 울컥하다, 발끈하다, 예, 이런 말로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표현 중에 하나가 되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fly off the handle, 화나다, 울컥하다, 발끈하다. Calm down, 진정해. There's need to fly off the handle.
There's no need to fly off the handle. 아, 그렇게 화낼 필요까지는 없잖아. 그렇게 울컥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그렇게 발끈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 음, 그런 상황에서 얼마든지 쓸 수 있겠죠. There's no need to fly off the handle. 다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ttle, a little이 나왔어요. Little. 교과서에서는 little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나왔었죠. 그래서 어, there was little weight going 어, 이런 표현이 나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음, 거의 무게감이 없었어요. 예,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렇게 해서 부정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little과 a little은 공통점을 찾는다고 하면 셀 수 없는 음, 명사들과 사용을 한다는 거고요. Few와 a few 가장 많이 비교를 하죠. Few와 a few도 거의 뭐뭐 없는, a few는 조금 뭐뭐 있는 이런 뜻인데 어, little과 a little과 그리고 few와 a few의 차이점은 뭐냐면 little은 이제 셀 수 없는 거에 쓰이는 거고요. Few와 a few는 셀 수 있는 거에 쓰이는 어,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그래서 there's little time to prepare for the exams 이렇게 얘기하면 시험을 준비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 거의 없다가 되는 거죠. Little time, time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은 셀 수 없는 명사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뭐 없다라고 하면 little time, 조금 있다라고 하면 a little time 이렇게 썼겠죠. 두 번째 보시면 little has been revealed about his background 이렇게 썼어요. 음, little has been revealed. Reveal 하면 드러나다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수동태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거의 드러난 게 없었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Little has been revealed about his background. 그의 배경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his background를 먼저 써가지고 his background has been little revealed 이렇게 써도 되는 문장인데 왜 little이라고 하는 부정어를 앞에 뺐냐면 강조를 해주기도 하고요. 궁금증을 유발해주기도 합니다. 그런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 보시면 she has done little today besides sleep 이렇게 했어요. 음, 여기서 besides는 preposition, 전치사로서 사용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sleep이라고 하는 명사를 썼잖아요. 음, besides가 어, 부사로도 쓸 수 있죠. 게다가 이런 식의. 근데 여기서는 전치사, 전치사로서 뭐뭐 이외에라는 뜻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어, 걔는 거의 오늘 한 게 없습니다. Besides sleep. 잠, 음, 잠자는 거 빼고는 이렇게 되죠. 어, 잠자는 거 이외에는 거의 한 일이 없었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a little 한번 보도록 하죠. A little도 마찬가지로 셀 수 없는 명사와 같이 사용하겠죠. 그 대신에 이제 어, 해석은 조금 뭐뭐 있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So we managed to save a little money. 예, 조금 음, 조금 그 돈을 절약을 가까스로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Manage to do 하면은 가까스로 겨우 어떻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는 I wish there was a little bit, a little bit less noise around here 이렇게 썼어요. 어, 저는 바랍니다. I wish, I hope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런 다음에 there was a little bit, there was a little bit 약간, 음, 약간 less noise, 덜한 소음 around here. 이 주변에 약간의 덜한 소음이 있었으면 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a little bit 또 쓰긴 했지만 less라고 하는 것도 little의 한정사로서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less가 한정사로서 어, 셀 수 없는 noise라고 하는 이 명사를 들고 와서 어, 더 적은 소음 음, 이런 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few people live there now. Few people. 이것도 아까 두 번째 이런 표현이랑 비슷한 거예요. Little has been revealed. 거의 드러난 게 없었습니다. Few people 하는 동시에 거의 사람이 없었다. 거의 사람이 없구나 라고 하는 부정어가 부정적인 그런 뉘앙스가 먼저 풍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few people live there now. 거의 사람이 거기는 안 삽니다. There were a few animals in the barn. In the barn 하면은 어, 헛간이죠. 예, 헛간에 어, 동물이, 가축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a few가 아니라 few를 쓰면 부정이 되겠죠. 그래서 거의 동물이, 거의 가축이 없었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네요. 그리고 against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었습니다. 이 against라고 하는 전치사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중요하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 가지 그런 의미가 있는데 어, 그 첫 번째로는 contrary to, 우리가 알고 있는 against the law, 법에 반대해서 어, 라고 하는 뜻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in competition with, 어, competition 한다는 그 자체가 against하고 참 잘 어울리죠. 왜냐 경쟁을 하는 것도 누군가를 그쵸 밀어내고 어, 어, 밟고 올라가는 거라서 racing against each other, 서로 서로 경쟁하다라는 말로 race against 이런 표현을 굉장히 자주 많이 사용한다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as a basis for disapproval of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disapproval 하면은 동의를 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비동의, 그 비동의의 근거에서 어떤 말을 할 수 있냐면 had nothing against him. 그래서 그 사람의 의견에, 예, 그 사람의 의견에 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겠죠. 예, had nothing against him. 음, 그래서 disapproval 하는 어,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게 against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take라고 하는 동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take와 어떤 목적어와 시간을 이렇게 쓰시면 그 목적어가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소설에서는 it would take her half the morning 이렇게 썼잖아요. 그래서 반나절은, 아침 반나절은 걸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데, 자, 시간이라고 하는 표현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Half the morning 하면은 어, 아침 반나절이라고 배웠잖아요. Half of the morning. 원래 half of the morning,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전치사를 생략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쓰니까 우리 꼭 알아두도록 어, 합시다. 음. 그리고 half an hour 하면은 한 시간에서 반이 빠지는 거니까 반만, 음, 반만 되는 거니까 이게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half past two라고 하면 두 시가 넘어서 반이기 때문에 두 시 반이라고 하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Half past two. 이것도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Half past two, 두 시 반. 그러면 여섯 시 반은 half past six, 뭐 한 시 반은 half past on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짤막한 어떤 문장들을 음, 몇 가지 보지는 않았지만 이런 표현들이 여러 가지 표현들이 많이 숨어 있었죠. 그래서 다음에도 이렇게 어, 세세하게 분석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